여러분, 호자까야와 아내씨입니다. 머리가 굉장히 높, <laughs> 너무 방한 대책을 잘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어딜 가냐면은 프린트를 하러 갑니다.
응.
다다다다 다음 주에는 라스베가스를 가는데 그때 쓸 미국 비자를 프린트를 해야 됩니다. 네, 도서관은 프린트가 안 돼가지고 주변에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디 뭐 어디였죠?
스테플스.
스테플스는 또 최소 충전이 해야 돼가지고
최소 충전을 선결제로 해야 돼서 아는데 프린트하는 샵 가서 하려고요.
그럴 바엔 캘거리 대학교 가서 프린트하자 해가지고 거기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영하 십 도예요. 눈이 또 내립니다. 끝이 없는 눈이 내리고 있어요. 아니, 프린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메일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유에스비. 음, 이메일
유에스비로 가져오라고. 그래서 스탬플스로 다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랩탑 없어.
저희는 스탬플스에 왔습니다. 잘 되고 있나요?
네. Print me를 하면 되는데.
음,
너 크레딧 카드 있지?
음, 결제가 돼?
이, 어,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종이거를 했고요. 프린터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진짜 싸네요. 토탈에서 일 점 육팔.
음.
어, 승인 취소돼서 일 점 육팔이 결제가 됩니다.
아, 다 됐습니다.
제가 잘 됐습니다. 스탬플스가 제일 쌉니다. 여러분 이용해주세요. 저희는 푸푸 예슨가로 왔어요. 한번 보이길래 와봤는데 잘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박스 이런 거? 저희는 햄버거 하나랑 빅박스 세트?
오. 근데 뭐 하나 내가 추천받았거든?
어.
사이즈.
Honey 비비큐 garlic. 와, 맛있겠다.
그니까.
와, 뭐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감자튀김, 그리고 비스, biscuit? 아, biscuit인가 보다. Biscuit and 이거 치킨 두 개, 그리고 햄버거, 코슬로 이렇게.
일단 여기가 너무 깔끔해서 일단 마음에 들고요. 음!
엄청 맛있나 봐요.
맘스터치, 맘스터치. 응.
맘스터치구나 이게.
바삭해요.
음,
아, 맥도날드 저리 가라네.
여기가 제일 맛있다. 나 때문에 왔잖아 여기.
네? 다 울었어요.
빙 돌아오면서 발견한 거잖아.
응.
감자튀김 맘스터치 그 감자튀김 느낌입니다.
응, 맘스터치가 따로있네.
넓적다리 하나, 다리 하나가 있습니다. 와, 와,
신났다, 신났어. 아, 소리 대박이네.
맛있다.
치킨 먹으니까 제일 신났어요.
이게 닭껍질 튀김이거든요. 전 닭껍질을 안 좋아해요. 응.
어이구, 맛있는 거를.
논란됩니다.
응.
아무튼 맛있다.
여기까지입니다. 음. 근데 그게 딱 구글이 딱 좋은 게 예상 가격을 딱 알려주잖아요. 십에서 이십 불.
음.
한 명 먹으면 거의 십 불인 것 같아요.
그러네. 오늘 마지막 주급은 아니고요. 나머지 주급은 또 다음 달에 나오는데 주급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퇴사는 했고요. 한 백 달러 아니 천 달러 이상 정도의 주급을 받을 것 같아요. 아내씨는 저기서 저 풍경을 찍고 있네요. 아내씨하고 같이 카페를 갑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는 거야?
케이크를 파는 카페를 가요.
맞아요. 여기 맛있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제가 데려갑니다.
그리고 변동사항이 있는데 저희는 창원 말고 김해, 김해 부모님 계신 곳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부모님 계신 대로.
그래서 집값은 조금 비슷한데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더 이상 바뀔 것 같진 않고요. <laughs> 최종 김해 사람으로 탄생할 수 있게 바랍니다. 카페 마리. 마리 yes or no. 어, 쏘리. 이것도 맛있겠다, 초코.
음, 초코 맛있겠다.
와, 이거 맛있는 데 많다.
어, 많지.
크림?
응.
어, yes. 눈가리 케이크입니다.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할 건데 그 방송 열린 채널 콘텐츠를 워홀편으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한 사십 분 이상 그 엮어서 만들 거긴 한데 제가 방송 콘텐츠를 한번 낸 적이 있어요. 케이비에스 열린 채널에 바 보이스피싱이라는 주제로 냈는데 영상이 칠 분이었거든요. 근데 한 칠십만 원 입금이 됐다. 십이월 말에 저희가 가지만 그 전에 한 편을 제작을 하면은 뭐 비행기 편 정도는 벌지 않을까. 근데 채택이 돼야겠죠? 열심히 제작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핫초코.
출근길이거든요. 사실 이, 이 거리가. <laughs> 오늘은 출근을 안 합니다.
야.
너무 행복해요.
네. 음. 음.
어, 쫀쫀하다.
신기하다.
맛있다.
그치.
명장이신가봐 다들.
여기. 음, 초코가 맛집이네. 만약에.
주급을 받았습니다. 십오 일 일한 거거든요? 거의 이 주인데 백만 원. 딱 천 달러가 들어왔더라고요. 아, 그렇게 고생했는데 천 달러라니 들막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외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 보증금 천 달러 조금 넘거든요. 보증금을 내 돈으로 여기서 벌어서 낼 수 있는, 보증금이 아니라 월세죠. 그런 기회를 얻었으니까요. 아무튼 참 감사한 주급이다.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넘어져서 계란을 깼거든요. 눈밭에 미끄러져가지고 아내가 지금 화났습니다. 가도록 할게요.